대충 이런 스토리죠. 테사다르가 추월체를 박살낸 이후에 지휘체계가 완전히 없어진 저그가 아이어에서 여기저기 막 깽판을 치면서 돌아다니는 내용이에요. 그러면서 또 대의회 프로토스랑 또 남은 생존자 칼라이 프로토스가 어떻게 6개월, 3개월인가 6개월인가 결사항전을 벌이다가 더 이상 안 될 것 같다 해가지고 암흑기사의 고향인 샤쿠라스로 대피를 하는 그런 내용이죠. 이게 목표가 Kill Zeratul or destroy the warp gate, Do not let Zeratul reach the warp gate. 그러니까 제라툴을 죽이거나 혹은 차원 관문을 박살내라. 그리고 제라툴이 차원 관문에 도달하지 못하게 막도록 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목표에. 이번에는 좀 특이하게 이게 방어전인 형식으로 진행이 되네요. 보통 그 뭐냐, 보통 이 미션 하면은 그거거든요. 어느 한쪽에 도달하게, 아니 어느 한쪽이란다. 프로토스 생존자들을 이끌고 차원 관문에 도달하는 식으로 그렇게 가야 하는데, 자, 일단은
We should destroy the Nidus canals so as to stem the flow of Zerg reinforcements.
시작이 되었습니다. 공업 빼고 shield up이랑 방어업이 일씩 되어 있어요. 뭐야, 여기서도 나오고? 야, 이거 빨리빨리 진행해야겠는데? <coughs> 자, 어떻게 쪽수로 밀어붙여 보도록 합시다. Ensnare는 꼼꼼히 해줘야 돼요. Ensnare가 이게 또 별거 없어 보이긴 한데 이동 속도만 늦추는 게 아니라 공격 속도도 절반을 늦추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게 나름대로 쓸모가 있단 말이야. 아드레날린 업그레이드 해도 해주고, 어떻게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그거입니다. 시간 제한 미션. 어떻게 퀸으로
Toro Adun, there is no time to waste.
계속해서 괴롭혀줘야 돼요, 그걸.
We must join our brethren in battle.
자, 아군에게 닿지 않도록 ensnare, 또 ensnare. 엥? 뭐야? canal을 또 어디에다가 지어야 돼? 지금 이 상황에 어디에다가 지어야 되지? 여기다가 지어야 하나? 일단 퀸. 아, 퀸이 아니야. 퀸이 아니야. canal을 지어야 돼. canal을 짓고 또 인구수 뚫어주고 그래야 하는데 지금 어떻게 여기도 뚫려버렸네? 언덕에다가 sunken 지어야 하나? 이게 또 broodling을 막아놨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응? 뭐야? <clears throat> Sunken도 못 짓는다고? 이거를? 아, 이거 너무한데? 그러면 뭐 어떻게 뭐 물량으로 맞다이 뜰 수밖에 없네 이거는. 그렇다고 해가지고 overlord로 수송할 수 있냐 하면은 그것도 아니야. 야야, 뭐야 이거 얘네들. 아씨, 웃겨. 야씨, 이거 입장인데 내 입장이, 아이, 저그 입장으로 하니까 이거 너무 어려운데 이건? 제라툴, 아이 잠깐만, 제라툴 장난 아닌데 지금? 어떻게 물량 많이 만들어야 한다. 쟤네들 다 막아내야 되는 게 임무야 지금.
It is good to see more of our brethren on the battlefield.
오, 전장에서 형제들 만나니까 기분이 감회가 새롭다고? 야씨, 저것들 어떻게 막아? 가뜩이나 쟤네들 그거 스톰도 있는데.
Kentaro Adun, Zeratul. This is all that remains of our forces in this province. We have found the location of but there is a sizable Zerg Force blocking the way.
그마저도 많잖아. 야씨, 이렇게 올 줄 알았다 지금. 자, 뭐 어떻게든 막아봅시다. 뭐 어떻게든 되겠지. 아니 근데 제라툴 어떻게... 야, 근데 이거 막을 수가 있긴 해? 아이고야, 미안하다. 야야야야야야야, 야, 잘못 건드렸어. 야, 잘못 건드린 거야. 아나, 아씨, 억울해. 난 분명 미안하다고 했는데 얘네들이 계속해서 두들겨 패고 앉아있네 지금. 아니 근데 저 제라툴 무적인 게 좀 에바인데? 야, 일단 뒤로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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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일단 sunken 끼고 싸워야 합니다 지금. 어떻게 ensnare 뿌리고 하니까 어떻게 막아지는 것 같아요 지금. 마지막 방송. 어? 제라툴 has been killed? 뭐야, 언제 또 죽었어? 언제 또 죽었대? 예? 아, 대충 이런 거구나. 유닛수가 일정수 이하로 떨어지면 제라툴 무적이 풀리면서 애가 데미지를 입는 거구나. 근데 좀 허탈하게 죽었다 야 또.